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또 한 번의 사주 들고 왔는데 이번에 여성분 거 들고 왔어요.
음,
그래서 이분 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선생님. 네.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시고요. 임자년.
계획이 많고 꿈이 큰 사람이야. 내가 보는 거는. 근데 이 사람은 어, 뒤에서 뭔가를 움직이지 앞에 나서지는 않을 것 같고, 성격을 보면 칠월생이니까 차분하지 성격이.
음, 음, 음,
나서지는 않을 것 같고, 어, 임자생이다, 칠월생이다. 내년에 아, 삼재, 조상께 삼재를 보면 이 사람 조상 시끄럽겠다. 내년 되면은 계묘년에, 계묘년에는 약간 조상이 시끄러운 거 알죠?
음. 조상이 시끄럽다.
조상이 시끄러우면 집안이 시끄럽고 집안에 뭔가 문제가 많은 거지. 자기 집안에 뭔가 일이 생기는 거지. 자기보다는 주변에 이 문제 일이 터지겠지, 그지? 자, 주변에 일이 터지는 기운이다.
어, 네.
그러니까 주변에 가족, 가족을 조심해.
음,
엄마, 아빠, 부모, 형제, 남편, 자식에 문제가 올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음.
예.
아, 계묘년.
그래서 내년에는 자기 자신보다는 주변을 걱정했다. 자기 어떤 가족의 식구들이 문제가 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조금 뒤에서 공을 많이 들어줘요. 칠월생이면 이분 자체가 조금 마음은 착해요. 보면은 착하고 어, 배려심도 있고 굉장히 되게 이렇게 처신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긴 한데 뭔가 모르게 계획적인 것 같기도 하고 성격 자체가 뭔가를 어, 미리 계획을 하는 것 같고 이런 성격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어? 아, 네.
그래서 어, 임인년에는 임자생들이 조금 시작점이 어찌 보면 구설 위에서 시작되는 운이라고 보, 보면 이제 계묘년에는 조금 뭔가 모르게 자기 자신보다는 주변이 조금 구설 크게 탈 수 있는 운이지.
아,
조심하셔야 돼. 어, 부모, 형제나 가족 간의 문제가 분명히 크게 터지는 운이에요.
아,
이 사람 사주를 보니까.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근심이 있고 이 사람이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 자, 이 사람의 사주를 봤을 때는 조상이 시끄러운 거는 조금 자기가 어디 가서 수양을 하거나 공을 들이거나 어디 가서 뭐 봉사활동 좀 하거나 좀 빌고 살아라 그래. 어, 이 사람이 어찌 보면 구슬해야 될 사람이야. 어, 예.
아, 그래요? 어.
조금 그런 건데 삼재 운에서 근데 어, 임자생이면 사실은 계묘년에는 어찌 보면은 남녀 관계에서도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이?
음, 음,
무슨 말이 남녀 관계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어, 약간 우리가 뭐 시끄럽다, 어, 약간 뭐 똑같, 어, 그, 어, 같이, 어, 뭐지, 음, 우리 아는 사람, 친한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는 듯이 약간 그런 기운이니까 조금 자기 자신이 마음을 좀 수양을 좀 많이 하고 공을 좀 많이 들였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약간 믿던 사람들한테 배신을 좀 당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아,
어, 그럴 수도 있는 운이에요. 어찌 보면은 지금 이게 이분도 삼재잖아. 삼재인데 칠월생은 조상 칠월이면 이 사람이 원숭이 달에 태어났잖아요. 그 원숭이도 자신 삼재잖아. 그러면 조상이 시끄러운 거야. 그러니까 조상의 일로 인해서는 스트레스 받고 힘든 일이 있어. 그래서 처신을 잘해야 되는 기운이고 조상을 좀 풀어주거나 빌어주면 이 사람 공덕을 받을 수 있어. 이 사람은 조상의 덕이 많은 사람이에요. 어, 약간 많이 빌고 사는 사람인 것 같아, 느낌이.
음. 어.
이.
그럼 선생님 이분은 좀 그럼 많이 빌고 산다고 했는데 그럼 이분도 약간 이런 무속이나 이런 쪽을 믿을 수도 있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는 어찌 보면 종교인을 하는 게 제일 좋지요. 불교를 믿거나 뭐 무속을 믿거나 이런 걸 해서 빌고 살면은 제일 좋죠.
음, 음, 음.
이런 사람들은. 왜 칠성줄도 강한 사람이라 조금 마음을 착하게 먹으면은 공덕이 큰 사람이고 좀 안 좋게 먹으면 자기한테 조금 화가 많이 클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서 빌고 살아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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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는 척을 좀 많이 하는.
우리 같은 무장사주잖아. 아는 척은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응, 좀 할 수도 있어.
아, 그럼 선생님 그럼 이분은 좀 성격이나 좀 특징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차분하다니까요.
차분하다, 냉철하다.
차분하고 냉철한 사람이에요. 의외로 내 계획적인 사람이야. 근데 이런 성격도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어떤 어떤 역할을 어떤 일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 사람이 그게 구설 탈 수도 있고 구설 탈 자기 어떤 개인적인 그런 부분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차분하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죠. 어.
음, 아, 냉철하게 그러니까 내 거는 딱 챙기는 약간 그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데 내가 보면 이 사람은 조상 시끄러운 거 주변이 시끄러운, 그러니까 내 가족이 문제가 오는 거지.
어,
내 가족이 지금 시끄러운 운이야. 어, 어, 계묘년에는. 어. 그리고 이제 그 조상자리도 삼재를 먹는 거는 조상이 시끄러운 거는 좋지가 않아.
아,
형제간에 그러잖아. 형제간에, 부부간에, 자식간에, 부모간에 어떤 우리가 재산 같은 것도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약간 시끄럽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처신을 잘해야 되는 기운이다. 처리를 잘해라 이거지.
아, 처리 잘해라.
응, 응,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임인년엔 좀 어떻게 지내보신 것 같으세요?
응. 그러니까 내가 임인년에는 어, 이 사람이 좀 구설 좀 탔던 것 같아요.
구설을.
어, 구설 좀 타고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아,
어, 그리고 조금 음, 사실은 이분 그 임인년 운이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썩 좋지 시작 전부터 뭔가 모르게 굉장히 압박과 부담과 이런 걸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갖고 있는데 내가 이제 성격이 좀 냉철하고 차분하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 뭔가 자기가 아, 많이 이런 것들을 대처를 할 수 있는 이런 성격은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것, 음, 이렇게 임인년에는 조금 약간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자 스스로가 조금 마음을 많이 비우고 노력을 하는 그런 기운으로 보이, 보이고 이제 계묘년에 가서는 조금 가-, 내가 가족사 여러 가지 주변에 좀 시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아, 조금 자기가 처신을 잘해야만이 이게 해결 잘 되고 아니면 자기한테 뭔가 마이너스 치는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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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잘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아요.